시월 이십오일 어, 화요일 비트코인 지금 시간은 밤 아홉 시 사십삼 분 됐습니다. 카메라 돌려서 지금 차트는 오 분 봉입니다. 오 분 봉으로 보면은 어, 지금 박스를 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주황색이 백이십일 선인데 백이십일 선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떨어져서 볼린저밴드 하-, 지금 하단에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롱을 이제 손절 잡고 롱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 십오 분 봉으로 보면은 어, 마찬가지로 이평선 보면 이제 이게 커세어 시스템인데 이평선은 지금 백이십이 선을 밑에 육십일 선 있고 이렇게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지금은 숏 추세 진행 중입니다. 숏 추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런 이평선 백이십일 선 요런 데 위에 하고 볼린저밴드 상단하고 이런 데서는 숏 도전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여기 어, 지금 십오 분 봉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시간 한 이십오 분 전에도 한번 또, 어, 숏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었습니다. 이렇게 이평선하고 볼린저밴드 상단하고 만나는 요런 자리에서는 숏 도전을 반드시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반대로 또 지금 보면 볼린저밴드 지금 이제 하단에 가까이 오고 있는데 볼린저밴드 하단하고 요 저, 직전 저점 요런 자리, 어, 가격으로 치면은 만 구천이백 저런 자리에서는 롱 도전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. 이런 데서 롱 도전해서 이제 저 손절 안 나고 만약에 잡았는데 손절이 안 나고 이제 다시 돌리면은 그때는 이제 좀 길게 홀딩을 해갖고 어, 위로 이평선 뚫고 위로 오늘 뭐 장대 뭐 메로나 빔 솟는 거 그런 것도 이제 노려볼 수 있고 중간에 한 절반 팔고 절반 이제 홀딩 해가지고 본청 잡고 그런 홀딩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삼십 분 봉으로 보면은 그냥 박스 치고 있는 게 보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삼십 분 봉으로는 이제 볼린저밴드 상하단이 이제 뭐 약간씩 이제 이제 그, 어, 어, 가격에 이제 좀 어, 범위가 큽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삼십 분 봉은 아직은 지금 크게 거래량이 없을 적에는 어, 여기에 이평선 상하단은 지금 큰 의미가 없고, 한 시간 봉이나 네 시간 봉으로 봤을 적에도 아직은 그냥 뭐 큰 의미 없는 그런 어떠한 거래량이 지금 그냥 완전히 죽었습니다. 네 시간 봉으로 보면 이거 그냥 뭐, 뭐 계속 그냥 뭐 횡보 박스만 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미장 열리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지금으로 봤을 적에는 오 분 봉으로 이제 거래량이 없을 적에는 오 분 봉이, 오 분 봉 같은 걸 보면서 볼린저 밴드가 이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지지와 저항의 어떠한 그 모습이 보일 때 요런 데서 지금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 요런 데서 롱, 이제 롱 도전도 한번 해보고, 그렇게 이제 뭐 위로 올라가면 이제 숏 도전도 이제 해보고, 십오 분 봉 커세어 시스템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죠. 십오 분 봉에서의 어떠한, 어, 지지와 저항을 이제 보면서 위에서는 숏 도전, 밑에서는 롱 도전 하다가 손절 안 나면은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수익 구간에서 절반 팔고 나머지 절반은 본청 잡아놓고 이제, 어, 홀딩을 좀 길게 한번 해보는 그런 전략으로 가는 게 이제 바람직한 것이라고 이제, 어, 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오늘은 뭐 비트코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